요즘은 가는 곳마다 꽃잔디가 있어 꽃잔디 꽃담을 하게 되는데요. 꽃잔디로 만들어진 꽃길, 그 꽃길이 있어 우리를 너무 행복하게 합니다. 우리 함께 이 꽃잔디로 만들어진 꽃길 걸어 보실까요? 이렇게 꽃잔디를 따라 걷다 보니 뒤늦게 피인 조팝나무가 있네요. 새하얀 눈이 내린 것 같다고 해서 설유화라고도 하는 조팝. 그리고 죽단화라고 불리는 황매도 많이 피어 있어요. 음, 보통은 어, 홑꽃으로 된 꽃을 황매라고 하고 죽단화라고 해요. 이건 겹으로 돼 있으니까 겹황매, 겹죽단화가 맞는 표현일 거예요. 보통은 겹이든 호치든 다 황매, 죽단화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렇게 부르는 것에 대해서 일부 사람들은 틀렸다, 맞다 분분한데요. 겹이면 겹자만 붙이면 되니까 뭐 다른 말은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아요. 이렇게 샛노란 겹황매가 도로변에 아주 많이 심어져 있네요. 예쁜 황매, 겹겹이 겹황매, 그래서 만첩 황매라고도 하지요. 가정집 정원이 아니고 도로변에 있다 보니까 잘 다듬어 놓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꽃은 아주 예쁘게 새노랗게 잘 펴 있지요. 너무도 예쁜, 너무도 화사한 황매. 황매화의 꽃말은 숭고 높은 기풍이라고 하네요. 정말 숭고하고 높은 기풍이 느껴지시나요? 겹황매, 겹죽단화의 높은 기풍. 자, 다시 또 걸어볼까요? 예쁜 꽃길, 꽃잔디로 만들어진 예쁜 꽃길 같이 한번 또 걸어보아요. 열심히 열심히 꽃길을 따라 걷다 보니 어, 아주 멋진 풍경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멋진 풍경, 바다와 꽃잔디 꽃길이 잘 어우러진 멋지게 조화된 풍경, 정말 멋지지요? 바다와 꽃잔디 꽃길, 꽃길이 있는 바다.
아름다운 풍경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이곳은 전북 굴단지예요. 전북 굴단지에 오니 이렇게 아름다운 꽃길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거기에 바다와 함께 풍경을 담으니 아주 금상첨화로 멋진 풍경이 담겨지는 거예요. 꽃담, 풍담. 이렇게 바다와 멋진 꽃길과 또 저 멀리 풍력발전기까지 담고 나니 어, 멋진 삼색 도화가 보이는 겁니다. 튤립도 예쁘게 보이고요. 요즘엔 그저 튤립 꽃잔디가 최고죠. 멋진 튤립, 노란 튤립, 빨간 튤립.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튤립 색깔이에요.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튤립, 거기에 삼색 도화. 보이시나요? 색깔 다른 게 빨간색, 분홍색, 흰색, 이 삼색이 조화된 삼색 도화. 푸른 하늘과 삼색 도화꽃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게 한 나무에 이렇게 세 가지 색이 피어 있는 거예요. 삼색 도화, 삼색 복숭아꽃. 이건 홍도화예요. 붉은 복숭아꽃, 만첩. 꽃잔디가 연분홍에서부터 진한 분홍까지 골고루 있네요. 라일락도 향기를 뿜뿜 맡고 있어요. 라일락 향기를 맡고 있는 동안 너무도 동화 속에 나오는 예쁜 집이 보여요. 튤립과 예쁜 집, 아주 멋지네요. 동화 같은 집처럼 우리 모두 동화 같은 날 보내요.